안녕하세요, 프리티콘입니다. 오늘은 스톱모션 방식의 간단한 종이 텍스트 박스를 준비해보았습니다. 반도체 관련 뉴스를 보면서 수율이라는 단어를 자주 접하게 되었는데 이번 컨텐츠의 수율이 절망적입니다. 제가 보통 소스를 열 개 만들면 여덟 개 정도는 살리는 편인데 이번 소스는 촬영하고 누끼 따고 애니메이션 공정까지 처리한 후 살릴 만한 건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네요. 처음 시도해본 방식인 만큼 다음에 또 만들게 된다면 수율을 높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나마 살아남은 타입은 여섯 개입니다. 이 여섯 개의 타입은 투명한 알파 채널이 포함된 QuickTime MOV 파일과 크로마키를 제거하고 사용할 수 있는 green screen 버전으로 준비되어 있으며, 길이를 늘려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과 이미지만 사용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피엔지 이미지 파일 또한 함께 제공됩니다. 사이즈는 HD 사이즈에 사용하기 적합한 크기로 제작되었으며 브이아이피 분들에게는 서버를 통해 포케이 사이즈 편집에서도 사용 가능한 고용량 고화질의 소스가 추가적으로 제공됩니다. 물론 자유롭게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소스를 사용할 수 있지만 이 소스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간단한 스킬을 이해하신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소스가 애니메이션이 되고 컷으로 나타나거나 간단한 fade in out 애니메이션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통상적인 텍스트 애니메이션 방식 중에서 typo 방식의 애니메이션 또는 luma matte 효과가 함께 사용하기 좋은 방식이지 않을까 조심스레 제안해봅니다. 먼저 typo 애니메이션이란 타자치듯 글자가 나타나는 방식을 typo 애니메이션이라고 합니다. 이 기능은 편집 프로그램에 따라 preset이나 효과를 제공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합니다. 만약 이러한 기능이 없더라도 상심하지 마시고 우리가 흔히 노가다라고 부르는 작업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프리티콘 소스의 애니메이션 타이밍에 맞춰 한 글자 한 글자 나타나게 해주시면 됩니다. 컷으로 나타나도 좋고 살짝살짝 짧은 페이드인 방식도 좋습니다. 귀찮아서 사용하지 않을 수는 있어도 못한다고 핑계는 댈 수 없는 방법입니다. 글자의 양이 조금 많은 경우는 단어별로 탁탁 나타나게, 글자가 너무 많으면 문장별로 나타나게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luma matte의 효과의 경우 편집 프로그램마다 명칭이 다르기도 한데요. 에펙에서는 알파 채널에서 luma matte 옵션을 선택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track matte key 효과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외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luma 또는 matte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효과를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능은 초보분들의 경우 사용 방법을 조금 헤매실 수도 있으니 luma matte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관련 강좌를 한번 찾아보시고 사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저는 귀찮으니까 사용하면 이렇게 된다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에 대한 대안으로는 마스크 기능이 있습니다. 마스크 기능을 이용하신다면 타이포 애니메이션과 luma matte 효과 두 가지 방법과 유사하게 혹은 두 가지 방식의 중간값 정도의 표현이 가능합니다. 소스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소스를 다운받을 수 있는 다운로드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